올라는 가상공간 속에 건물을 지음으로써 건축주는 건축가를 만나지 않아도 언제든지 가상공간 속에 있는 건물을 체험할 수 있고 건축주와 건축가의 소통을 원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상공간 스타트업 에르사츠의 CTO 민경석입니다. 저희는 지금 가상공간을 활용한 건축 플래너 올라라는 서비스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에르사츠가 어떤 회사인지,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 어째서 저희가 올라라는 서비스에 도달하게 되었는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에르사츠는 독일어로 대신, 대리, 대용품, 대체품이라는 뜻입니다. 저희는 가상공간이 현실 공간과 동등한 가치를 인정받고 나아가 현실 공간을 대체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명을 에르사츠로 하고 가상공간을 활용하여 디지털 트윈이나 메타버스 등에 대한 연구와 관련 프로젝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가상공간을 디지털 정보로 구성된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건축 공간 디자이너 입장에서 가상공간을 일반 디자이너들이 활용하게 된 것은 벌써 20년 전부터의 일인데요. 2000년대에는 3D CAD를 활용한 디자인이 활발했고 프랑크 게리나 자하 하디드 같은 건축가들의 작품이 유명했습니다. 이때에는 현실 공간의 건물을 만들기 위해서 가상공간 속에서 시뮬레이션을 하기 위한 공간으로 가상공간이 활용되었고, 가상공간이 현실 공간을 보조하는 수단에 그치던 시대였습니다. 2010년에는 BIM이라는 개념이 등장했습니다. 가상공간에 현실 공간의 형태 정보뿐만 아니라 재료, 구조, 설비, 환경 등의 현실 공간의 정보가 가상공간에 추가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디지털 트윈, 스마트 시티와 같은 개념들이 등장했고 실제로 스마트 공장 등이 지어지기도 했습니다. 이 시대의 중요한 가치는 현실 공간과 가상 공간이 정보적으로 동기화된다는 것이었습니다. 2020년대에 들어서는 공간 디자인 분야에서 게임 엔진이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게임 엔진은 인터랙티브성이 높고 현실성 또한 높은 것이 특징인데요. 동시에 팬데믹을 겪으면서 현실 공간에 제약이 생기고 이를 대체하기 위한 수단으로 가상 공간을 활용하기 시작하면서 메타버스라는 개념 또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가상 공간이 현실 공간과 동등한 가치 혹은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닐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가상공간이 현실 공간을 어떻게 대체할 수 있을까요? 에르사츠는 가상공간의 가능성을 확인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처음에는 현실 공간을 극복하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서 현실 공간의 제약을 받아 전시전을 하지 못하게 된 학생들을 위해서 가상공간 속에 작품을 전시할 수 있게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팬데믹으로 결혼식에 찾아오지 못하는 하객들을 위해서 인공적인 건물이 아닌 자연적인 배경을 구현하고 그 안에 결혼 사진들을 전시했습니다. 나아가 현실 공간을 뛰어넘는 가상공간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그 고민의 결과로 현실 공간과 같은 가상공간, 가상공간과 같은 현실 공간을 구현하여 그 둘을 비교하는 작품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가상공간이 무거운 게임 엔진으로 구현되어 있어서 그 세계에 누구나 들어가는 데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상공간을 WebGL이라는 기술을 통해 웹과 모바일로 이식했습니다. 가상공간에 대한 진입 장벽은 낮추면서 퀄리티는 유지하기 위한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인한 것은 시장성이었습니다. 올라는 건축과 가상공간을 결합한 에르사츠의 첫 번째 서비스입니다. 도면과 이미지 등 기존의 정보만으로는 그 공간감을 100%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올라는 가상공간 속에 건물을 지음으로써 건축주와 건축가의 소통을 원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3D CAD 등 가상공간 속의 건물은 이전부터 존재해왔습니다. 다만 건축가와 디자이너의 PC 안에서만이었죠. 올라는 WebGL을 통한 플랫폼의 영역으로 이 가상 건축들을 끌어들일 생각입니다. 건축주는 건축가를 만나지 않아도 언제든지 가상공간 속에 있는 건물을 체험할 수 있고 저희 플랫폼에는 더욱더 다양한 건축물이 모여들게 될 겁니다. 이렇게 저희는 가상공간과 건축을 결합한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건축 이외에도 예술 등 더욱더 다양한 분야로 뻗어나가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